안녕하세요. 요새 영하권 날씨가 계속되면서 아이가 감기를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아침에 괜찮다 싶으면 저녁에 콧물이 흐르고 반복되는 기침과 콧물, 병원 진료는 저의 일상이 되어서 아이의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고민하던 중 먼저 보양 루틴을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. 그렇게 해서 알게 된 어린이흑염소진액, 김소형원방 금쪽이 흑염소 진액이었는데요. 아이의 건강한 보양을 고민 중이라면 어린이흑염소즙이라는 선택지도 있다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우리 아이가 조금 더 건강하기를 바라는 아빠의 마음으로 김소형원방 금쪽이 흑염소 진액으로 이 건강 보양 루틴을 계속 이어나가 보는 것은 어떠신지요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떠더던 떠더던 끝.